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뉴스 김진주입니다. 밤사이 폭우가 내리면서 육 일 오전 열한 시에 서울 한강대교 지점에 홍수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. 한강 본류에 홍수특보가 내려진 것은 이천십일 년 칠월 이후 구 년 만입니다. 한강홍수통제소는 이날 한강대교 지점의 수위가 계속 상승해 오후에 홍수주의보 수위 팔 점 오 미터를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한강 하류 주민들의 안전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오전 열한 시 한강대교 지점의 수위는 팔 점 이 미터로 최근 닷새 동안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. 다만 오후부터 비가 잦아들 것으로 예보됐고 댐들도 방류량을 줄이고 있어 한강 상류부터 차례로 수위가 낮아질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강대교 지점에서 발령된 적이 없는 대홍수경보 기준인 심각 수위는 십삼 점 삼 미터입니다.